안녕하세요, 멋진기영입니다. 영화가 진행될수록 적들은 점점 교활해지고 혼자서 해결할 수 없는 사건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그야말로 조력자가 필요한 시대가 온 것인데요. 이번 시간에서는 주인공들을 도와준 최고의 조력자는 누구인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부로부터 쫓기고 있는 캡틴이 시베리아 기지로 떠날 수 있도록 가장 많은 도움을 줬던 샤론 카터입니다. 비엔나 폭파 사건 때에도 버키로 추정되는 인물의 서류를 캡틴에게 넘겨주었으며 압수당한 캡틴과 팔콘의 장비를 다시 빼돌려주는 등 캡틴의 작전에 있어서 없어서는 안 될 중요한 인물이었습니다. 그리고 캡틴이 소코비아 협정에 서명하지 않게 된 결정적인 영향을 끼친 인물이었습니다. 페기의 장례식장에서 페기가 했던 말을 그대로 전해주는 샤론을 본 캡틴은 그 말을 듣고 자신의 신념을 굳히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여러모로 시빌워에서 캡틴에게 없어서는 안 될 상당히 중요한 인물이었는데요. 페기와 캡틴의 케미가 워낙 큰 탓인지 아직까지는 크게 빛을 발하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마블 시네마틱 유니버스에서 캡틴과 버키에 버금가는 최고의 절친을 꼽으라면 피터와 네드를 빼놓을 수 없습니다. 피터가 스파이더맨이라는 사실을 안 후에도 철저히 비밀을 지켰으며 피터의 자존감을 세우고 활동을 서포트해주는데 지원을 아끼지 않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네드의 가장 큰 활약이라면 바로 피터의 슈트를 해킹했다는 점입니다. 덕분에 토니가 숨겨놓은 수많은 기능을 쓸 수 있었는데요. 토니가 만든 슈트를 해킹할 정도라면 좀 대단한데요. 뛰어난 해킹 실력을 이용해 영화 후반부에는 벌처를 추적하는데 큰 공헌을 세우게 됩니다. 심지어 그 와중에 보안이 걸려있는 해피의 핸드폰까지 해킹하게 됩니다. 또한 인피니티 워에서도 피터가 버스를 빠져나가기 위해 시선을 끌었는데요. 핑거 스냅에서 살아남은지에 대한 여부는 아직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전반적으로 피터의 조력자가 되기를 스스로 원했으며 해킹 실력이 상당히 뛰어나기 때문에 앞으로 영화에서 엄청난 활약을 보여줄 것으로 예상됩니다. 아스가르드인들이 피난할 수 있게 도와준 가장 큰 공헌을 한 코르그입니다. 헬라에 의해 몰살 위기에 처한 아스가르드인들을 그랜드 마스터의 비행장을 이용해 구출하게 됩니다. 등장 씬이 굉장히 인상적인데요. 헬라의 부대에 쓰러진 헤임달을 구출하면서 처절하고 우울했던 분위기를 급 반전시키게 됩니다. 사카르 행성 검투사 중에서도 리더격 인물이며 덩치에 비해서 상당히 귀여운 목소리와 밝은 성격이 특징입니다. 인피니티 워에서 발키리와 함께 탈출했을 가능성이 높은데요. 코르그의 모습을 다시 볼 수 있을지도 모르는 일입니다.
앤트맨과 와스프에서 절대 빼놓을 수 없는 최고의 씬 스틸러 루이스입니다. 아무런 능력이 없는 정말 평범한 인간이지만 앤트맨과 와스프가 도움을 필요하는 곳에서 최고의 활약상을 보여주었습니다. 데런이 만든 슈트를 훔치러 잠입하기 위해 함께 작전을 펼쳤으며 앤트맨이 위기에 빠지는 순간마다 그를 구해주었습니다. 잠깐씩 보여지는 장면이지만 감옥에서 꽤나 주먹질을 한 것 때문인지 웬만한 일반인보다는 주먹이 센 것으로 보입니다. 앤트맨과 와스프에서도 적들을 처리하느라 바쁜 주인공들을 돕기 위해 필사적으로 연구소와 리모컨을 지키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실제로 연구소 안에서는 행크와 제닛이 퀀텀 렐름을 빠져나오는 중이었기 때문에 앤트맨과 와스프보다 루이스의 역할이 가장 컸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또한 오갈 데 없는 행크와 호프가 잠시 쉴 수 있게 자리를 제공해주거나 자신의 지인의 지인을 통해 스캇과 캡틴이 인연을 맺게 되는 간접적인 영향을 끼치는 등 조력자 이상의 활약을 보여주었습니다. 역시 마블 시네마틱 유니버스 세계관에서는 뛰어난 브레인만한 것이 없다는 것을 보여준 슈리입니다. 블랙팬서가 부산에서 임무를 수행할 때 원격 컨트롤 가능한 자동차를 운전하며 율리시스를 추격하는 데 큰 공헌을 세웠습니다. 결정적으로 오늘날 블랙팬서가 활동할 수 있게 가장 큰 도움을 준 슈트를 개발한 장본인입니다. 와칸다에서 생산되는 비브라늄을 활용해 방어력과 내구력이 상당히 뛰어나며 나노 슈트까지 개발하면서 위급한 상황에서 재빠르게 변신할 수 있도록 업그레이드된 슈트까지 선보였습니다. 충격을 흡수해 방출하는 능력까지 더해지면서 블랙팬서의 능력을 더욱 이끌어줄 수 있는 유일한 천재 조력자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인피니티 워에서는 마인드 스톤을 해체하는 도중 기습을 받았는데요. 어벤져스 포에서는 사라진 오빠를 찾기 위해 어떤 식으로 협력할지 기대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단순히 날개 위에 장착하는 망토가 아닌 그 이상의 역할을 수행하고 있는 레비테이션 망토입니다. 닥터 스트레인지는 사실 마법 능력을 제외한다면 그냥 일반인 정도의 신체 내구도를 지니고 있기 때문에 외부의 공격에 상당히 치명적인데요. 상대방의 공격을 방어하면서 스트레인지를 보호해주거나 위급한 상황에서 재빠르게 탈출시켜주는 등 최고의 활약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자체 내구력과 근력도 막강해서 캐실리우스의 부하를 혼자서 처리했으며 드랙스까지 넉다운 시켰습니다. 그야말로 닥터 스트레인지의 약점이라고 볼 수 있는 내구력과 방어력 그리고 근력을 커버해주고 충성심도 상당해서 스트레인지가 가는 곳이라면 어디든 따라오며 슬플 때에는 대신 눈물을 닦아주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사람에 대한 평가가 다른 것인지 하찮아 보이는 사람에게는 인사조차 하지 않는 의외의 모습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페퍼라는 비서가 있지만 토니의 실제 비서 역할을 맡고 있는 존재는 자비스입니다. 토니와 관련된 모든 사생활 관리 및 온갖 복잡한 연구를 함께 진행하고 있으며 결정적으로 지금의 아이언맨 슈트를 만드는데 가장 큰 공헌을 한 존재입니다. 리펄서 빔의 출력량을 조절해서 비행 가능하도록 컨트롤했으며 슈트의 재질을 티타늄으로 바꾸거나 컬러 도색을 대신 처리하는 등 토니가 직접 하기 힘든 모든 일들을 알아서 수행했습니다. 또한 치타우리 사건 이후 마흔두 개의 슈트가 만들어지기까지 모든 제작 과정에 참여했으며 아이언맨 쓰리에서는 수십 대의 슈트를 일괄적으로 컨트롤하여 익스트리미스를 처치하는 명장면을 만들어내기도 했습니다. 자비스의 뒤를 잇는 프라이데이와 캐런이 등장했지만 자비스의 존재감이 워낙 컸기 때문에 영화에서의 존재감이 크게 두드러지고 있지 않습니다. 하지만 비전이 된 자비스가 완다와 사랑이 싹트기 시작하면서 더 이상 자비스와 토니의 케미를 볼 수 없다는 것이 굉장히 아쉬운 부분이 아닐 수 없습니다. 지금까지 마블 최고의 조력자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시리즈가 거듭될수록 다양한 기믹을 가진 적들과 예상치 못한 상황이 발생하는 가운데 혼자서 해결하지 못하는 수많은 상황을 도와주고 있는 조력자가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역시 세상은 혼자서는 살 수 없는 곳이겠죠. 다음 시간에도 재미있는 리뷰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